앞에 가지고 앞에 가지고 보입니까?
음. 잘 도네 이제.
형님 스승이 그러면 유명한데 유명한 유명한 스승인데
음.
나도 얼굴 보이진 않나.
지도 재미 붙여갖고 있다. 이거 천하 완자 빠진 게 오빠 두 타임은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이고.
이러면서 막 들었나.
여겠지다.
아, 그래. 눈 계속 오고 있지 지금? 많이 오나 지금도?
좀 줄었다.
좀 내려.
어?
좀 줄긴 줄인데 그래도 한 방씩
중요한 건 눈이 줄어도 이제 은다 이가.
이제 줬다는 거지. 어느, 어느 순간. 야, 근데 자신 배성이 아까 잔다니 뭐 스승 없으나 이거 맞지? 안 그렇더라. 인사가 괜찮았지.
혼자인데. 아니.